안녕하세요. 신body. 자, 오늘 영상은 우리 뱃살, 뱃살을 빼는 동작으로 수업을 진행해 볼까 하는데, 어, 갱년기가 지나면 있어야 될 이 허벅지와 다리의 근육은 줄고 또 이렇게 줄어들어야 할 이 복부 그리고 허리 뒤쪽, 옆구리 쪽에 지방이 쌓이면서 이쪽이 이렇게 뱃살이 많이 찌는 이런 식으로 우리 체형이 변하게 되는데, 자, 우리 건강상도 굉장히 안 좋고 미용상도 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자, 오늘 우리 영상 누워서 요 뱃살 지방을 좀 빼주고요. 근육을 만들어서 자, 여기 복부가 단단해지도록, 자, 우리 코어가 단단해지도록 만들어주는 동작 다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누워서 바로 시작할게요. 자, 바르게 눕습니다. <clears throat> 자, 누워가지고요. 요 허리띠가 자, 바닥에 뜨지 않도록 그대로 자, 배를 꾹 눌러주세요. 뒤꿈치 밀고 발끝 끌어당기고 양쪽 두 손으로 어깨를 살짝 눌러줍니다. 바로 자, 여기서 발끝만 아래 두 다리 모아서 그대로 우리 배꼽을 꾹 누르고요. 허리띠가 뜨지 않는다 생각하시면서 두 다리를 들어 올려요. 구십 도. 자, 여기 발을 살짝 벌려서 뒤꿈치와 뒤꿈치 사이에 주먹 하나가 들어가도 돼요. 이렇게 다리가 구십 도 들었을 때 허리띠가 뜨면 안 됩니다. 두 손 엉덩이 옆에 놓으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세요. 후. 다시 마시고 들어 올려요. 구십 도 발끝 세우고 천천히 내쉬고 후. 다시 셋에 들어 올려요. 들어 올렸을 땐 배꼽 안으로 쑥 집어넣어서 허리띠 붙이고 꼬리뼈는 살짝 떠요. 내쉬고 후. 자, 넷에 다시 들어 올려요. 발끝은 위로, 배꼽은 아래로. 내쉬고 후. 다섯에 다시 들어 올리고, 자, 배꼽 아래로 단단하게 만들어요. 이렇게 배꼽을 아래서 허리띠가 바닥에 닿을 때 우리 복부가 단단해지면서 뱃살, 지방은 빠지고, 자, 우리 근육은 생깁니다. 내쉬면서 후, 뒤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아요. 열 개 할게요. 여섯에 다시 들어 올리고 내쉬고 후. 자, 일곱에 들어 올려요. 내쉬고 후. 자, 여덟에 다시 들어 올립니다.
발끝 위로 내쉬고 후. 아홉에 들어 올려요. 자, 배 안으로 쑥 집어넣습니다. 허리 뒤 바닥에 붙여요. 내쉬고 후. 자, 열에 다시 위로. 자, 이번에는요, 내리지 마시고 뒤꿈치 위, 발끝 아래로. 발끝을 얼굴 쪽으로 가져온다 생각합니다. 자, 열 개 세면서 발끝을 얼굴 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발끝을 얼굴 쪽 가져올 때요, 우리 꼬리뼈가 살짝 떠요. 그리고 배, 이 복부가 조금 더 단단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허벅지는요, 단단해지고 무릎 쭉 펴고. 자, 여기서 살짝 고개 들어요. 두 손을 뻗어서, 자, 버티기. 자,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머리 내리고 무릎 살짝 접어서 가슴 쪽 좌우로 왔다 갔다, 좌우로 왔다 갔다 해서 긴장된 허리 근육 좀 풀어줍니다. 바로 끌어당기고 고개 들어요. 자, 턱과 가슴 가까이 숨 내쉬어요. 후, 후, 후. 바로. 자, 그대로 누른 상태로 고개도 좌우로 왔다 갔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바로. 자, 이번에는 오른손은 옆으로, 그대로 왼손은 위로, 두 다리는 쭉 뻗어요. 오른손 옆으로, 왼손은 위로. 이번에는 우리 왼손과 오른 다리가 자, 천정을 향해서 위에서 만납니다. 터치. 내쉬면서 내릴 때는 바닥에 닿지 않아요. 둘에 다시 터치. 내쉬면서 후. 셋에 터치. 내쉬고 후. 넷에 터치. 내쉬고 후. 다섯에 터치. 내쉬고 후. 여섯에 터치. 내쉬고 후. 일곱에 터치. 내쉬고 후. 여덟에 터치. 내쉬고 후. 아홉에 터치. 내쉬고 후. 자, 열에 터치. 자, 고개 살짝 들어요.
자, 그대로 무릎을 접어서 가슴 쪽 끌어당기고, 자, 머리 내리고 천천히 오른 무릎을 왼쪽 바닥까지 끌어당깁니다. 옆구리 쪽 시원하게 늘어나면서 옆구리 뱃살을 좀 정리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바로. 자, 반대쪽 할게요. 왼손은 옆으로, 오른손은 위로. 이번에는 우리 왼 다리와 오른손이 천정 위에서 터치합니다. 자, 하나에 다시 터치. 이렇게 터치할 때는 내 허리 뒤와 등이 바닥에 닿아요. 내쉴 때 천천히 내릴 때 손과 발이 바닥에 닿지 않아요. 자, 둘에 터치. 내쉬고 후. 셋에 터치. 내쉬고 후. 넷에 터치. 내쉬고 후. 다섯에 터치. 내쉬고 후. 여섯에 터치. 내쉬고 후. 일곱에 터치. 내쉬고 후. 여덟에 터치. 내쉬고 후. 아홉에 터치. 내쉬고 후. 자, 열에 터치. 고개 살짝 들어요. 자, 머리 내리고 그대로 이 오른손이 왼쪽 잡아서 왼 무릎을 오른쪽 바닥까지 내려놓으세요. 시선은 왼쪽 손끝 보시고요. 우리 왼쪽 옆구리살이 정리되도록 그대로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바로. 자, 이번에는요, 두 손 두 발이 천정 위에서 터치할 겁니다. 자, 하나에 다시 터치. 계속 내 등과 허리 뒤가 바닥에 닿아요. 자, 내쉬면서 후. 둘에 터치. 내쉬고 후. 자, 셋에 터치. 내쉬고 후. 넷에 터치. 내쉬고 후. 다섯에 터치. 내쉬고 후. 여섯에 터치. 내쉬고 후.
일곱에 터치, 내쉬고 후. 여덟에 터치, 내쉬고 후. 아홉에 터치, 내쉬고 후. 팔다리가 바닥에 닿지 않습니다. 아홉에 터치, 내쉬고 후. 자, 열에 터치. 고개 들어요. 자, 그대로 손끝도 위로, 발끝 위로 버티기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바로. 자, 다시 무릎 접어서 그대로 끌어당깁니다. 가슴 가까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끌어당기고 고개 들어서 턱과 무릎 가까이. 숨 내쉬어요. 후, 후, 후. 바로. 자, 두 팔을 편안하게 놓으시고요. 양쪽 무릎을 이렇게 기역자를 만들어요. 그리고 양쪽 무릎을 오른쪽. 이때 상체는 움직이지 않아요. 자, 왼쪽. 자, 이것도 열 개. 자, 오른쪽. 무릎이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왼쪽. 둘. 자, 셋의 오른쪽. 다시 왼쪽. 넷의 오른쪽. 기역자 만들어서 자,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후. 두 무릎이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자, 다섯의 오른쪽. 상체는 고정. 무릎은 닿을 듯 말 듯. 자, 왼쪽 넘어가세요. 자, 여섯에 다시 오른쪽. 자, 왼쪽 넘어가요. 후. 일곱에 오른쪽. 자, 천천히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후. 여덟에 오른쪽. 자, 왼쪽 넘어가요. 후. 아홉에 다시 오른쪽.
자, 왼쪽 넘어가세요. 후. 마지막 열의 오른쪽. 자, 왼쪽 넘어가세요. 후. 바로. 자, 무릎을 세워놓고 무릎과 무릎 사이에 주먹 하나가 들어가요. 자, 뒤꿈치 밀고 발끝 끌어당겨요. 자, 그 상태 그대로 놓고요. 자, 두 손은 머리 뒤에 깍지. 자, 요렇게 뒤꿈치를 내밀어 놓으셔도 되고요. 발은 좀 편하게 놓으세요. 그런데 이 고관절에서 무릎이 이렇게 앞으로 오지 않아요. 일직선에 오고 요 사이가 주먹 하나가 들어갈 만큼 배에 힘 주고 우리 상체 이렇게 세우기 합니다. 자, 두 손을 머리 뒤에 놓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가슴 앞에 놓으셔도 됩니다. 자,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머리 뒤에 놓을게요. 자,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 뻗어요. 배를 조인다는 느낌이 노도록 어깨 앞으로 쭉 펴시고 다시 삼십 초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바로. 자, 이번에는 이렇게 뒤꿈치를 밀고 요 사이에 주먹 하나가 들어가요. 자, 요 상태로 두 손을 내 가슴 앞에 이렇게 X자 모양이 만든 상태로 우리 상체 일으켜 세우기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 뻗어요. 배를 조여서 우리 요 복부를 단단하게 집게로 찝는다는 느낌 만들어 주시고요. 무릎 사이 주먹 하나 뒤꿈치 밀고 뒤꿈치가 무릎보다 살짝 위. 다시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바로. 자, 다시 발끝 위. 자, 무릎 계속 세워놓으세요. 마지막, 이번에는요, 두 손을 만세, 상체 이렇게 세울 때 이 두 손을 허벅지 옆쪽으로 쭉 뻗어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후, 하나. 자, 둘에 후. 자, 셋에 후. 넷에 후. 다섯에 후. 여섯에 후. 일곱에 후. 자, 여덟에 후. 아홉에 후. 마지막 열에. 자, 손 뻗고 또다시 삼십 초 동안 요 복부를 빨래집게 조이듯이 조여주세요. 삼십 개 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바로. 자, 또다시 무릎 접어요. 숨 내쉬고 어깨를 아래쪽, 팔꿈치도 아래로 쭉 눌러서 긴장된 우리 복부 근육을 좀 풀어줍니다. 자, 목뒤도 좌우로 왔다 갔다 오른쪽, 왼쪽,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바로. 자, 마지막 한 동작만 하겠습니다. 자전거 페달 굴리는 동작으로요. 자, 아까랑 마찬가지 다리를 이렇게 기역자를 만들고 뒤꿈치가 무릎보다 위, 그리고 무릎과 무릎 사이 주먹 하나 놓으시고요. 자, 자전거 페달 굴리듯이 굴려주세요. 자, 앞에 하신 동작들이 너무 어렵다 싶으면은 이 동작이 가장 쉽거든요. 자, 무릎 관절 이렇게 쭉쭉 뻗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좀 둥글게 말아서 자전거 이렇게 페달 굴리듯이 굴리셔도 돼요. 이거는 본인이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요, 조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시간을 길게 하시면 좋아요. 숫자를 세지 않고 한 일 분 정도 자전거 페달을 굴려줍니다.
자, 무릎을 이렇게 쭉 펴셔도 돼요. 이렇게 둘, 셋, 넷. 가슴 쪽으로 목 가져오시고요. 반대다리를 쭉 펴셔도 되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면은 이렇게 하시다가 자전거 이렇게 페달 굴리듯이 둥글게 말아서 이렇게 돌려주셔도 돼요. 이거는 하시면서 조금 힘드실 때는 이렇게 둥글게 무릎을 굴려서 돌려주시고요. 하시다가 이제 조금 내가 편안해졌다 싶으면은 한쪽 무릎은 가슴 쪽 끌어당기고 반대쪽은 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그대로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허리 뒤 매트에 콩콩콩콩 두들겨 주세요. 자, 우리 배 쪽으로 우리 긴장감 많이 생기도록 복부 근력 운동 했어요. 자, 조금 풀어볼게요. 두 손 엉덩이 옆에 놓고 살짝 들어 올려요. 후, 바로. 자, 많이 드시 마시고요. 자, 편안해지는 만큼만 들어 올리세요. 둘, 바로. 셋에 들어 올려요. 바로. 자, 넷에 다시 들어 올립니다. 바로. 다섯에 들어 올려요. 내리시고요. 여섯에 들어 올리고 천천히 내리고, 자, 일곱에 들어 올려요. 바로. 여덟에 들어 올립니다. 바로. 아홉에 들어 올려요. 바로. 마지막 열에 들어 올립니다. 바로. 자, 내리고 기지개를 쭉 펼게요. 두 손 엉덩이 옆에 발끝을 머리 쪽으로 들어 올렸다 내리면서 천천히 일어나서, 자, 두 손 발등 눌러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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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바로. 자, 정면 보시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누워서 하는 우리 이 복부 근력을 좀 강화시켜서 복근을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코어의 근육을 강화시켜주고요. 자, 또 이 옆구리살도 정리해주는 이 동작, 누워서 하는 뱃살 빼는 동작, 내장 지방과 피하 지방을, 지방을 줄여주는, 어, 동작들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우리 몸에서 근육을 만든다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 하루에, 어, 날마다 하셔야지 효과가 있습니다. 자, 요 동작, 오늘 배운 동작들 여러 동작이 있지만은 요 동작을 다 하려고 하면 처음에는 힘드실 수 있으셔요. 자, 내가 할 수 있는 동작 한 두세 가지 먼저 해보시고 그게 잘 되시면은 동작들을 조금 더 늘려 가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어, 시작이 반이라고 하루에 오 분을 하시더라도 그 동작을 먼저 하시면은 효과 있으시니까 많이 할 생각하지 마시고요. 날마다 한다는 거를 목표로 삼고 이렇게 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